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 운정신도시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와, 집이 정말 커요. 방들도 크고 안에 주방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일단 안에 들어오실게요. 자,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우측으로 신발장이 있는데, 와, 신발장이 4칸인데 방 여기 문폭이 커서 다른데 4칸 보시면 돼요. 엄청 크죠? 밑에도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 또 제가 여기 와서 놀란 게 뭐냐면은, 와, 전실이 엄청 커요. <laughs> 좀 들어와 보세요. 와, 전실이 지금 여기 길이만 3m가 넘어요. 와, 이 폭도 한번 보시겠어요? 폭도, 와, 폭도 지금 거진 1.5m 이상 나오고 있어요. 여기다가 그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아이 낳으시면은 유모차 놓을 수 있고 자전거 놓을 수 있고, 와, 정말 이렇게 큰 전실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턱도 주셔갖고 구분을 해서 신발 편하게 갈아 신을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기본 중에 기본 일괄 수동 스위치도 있고요. 자, 중문도 다 기본이에요. 정말 좋죠. 자, 안에 한번 이제 들어보실게요. 자, 이 집은 지금 보시면은 방 3개 구조에 욕실 2개 있는 구조예요. 지금 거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주셨고요. 아트월도 대리석 느낌이 나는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반대편에는 템파 보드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어요. 자, 지금 화면상 보이시기에는 이게 지금 가늠이 안 되시죠? 자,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자, 요거는 큰 집만 가져와서 체크를 하는데, 와, 폭만 거진 4.3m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끝에서 저기까지 보시면은 여기도 3.3m. 어떠세요? 엄청 크죠? 거실이 와, 장난이 아니에요. 위에 등도 보시면은 LED 등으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포인트 주셨고, 또 우물천장 라인 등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사가 아직 덜 끝나가고 지금 마무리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좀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또 그리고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샤시도 짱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집 와갖고 가장 좋았던 점, 바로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와, 주방 어떠세요? <laughs> 따로 식탁이 필요 없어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이 자체가 식탁 겸 또 수납 공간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등도 이쁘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냉장고도 크게 2대 들어갈 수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납 공간은 와, 짱짱해요. 정말 많아요. 여기 대형 후드하고 하이라이트, 그리고 요 밑에 다 수납 공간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 LG, 여기 레인지죠? 예, 레인지 디오스 제품, 그리고 여기다가 뭐 밥통 같은 거. 와, 이거 보셨어요? 자, 리프트로 되어 있어서 되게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데 보시면 이거 없이 그냥 서랍 열고 하는데, 여기는 좀 센스 있게 신경을 쓰셨고요. 수납 공간도 엄청 크죠? 문짝 한번 보세요. 와, 주방 사이즈가 크니까 문도 큼직하게, 수납 공간도 널찍하게, 그리고 앞에 환기창호가, 우와, 환기창이 엄청 커요. 와, 지금 보시면 주방 상부장이 없지만은 밑에 하부장이나 이런 공간이 충분해가지고 상부장 없이 이렇게만 놔도 수납 공간은 넉넉합니다. 여기 보시면 수전도 이쁘게 사각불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발코니가 괜찮아요. 발코니가 엄청 커요. 이 정도 보일러실 있으면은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그 다음에 분리수거 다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자, 그럼 한번 사이즈 봐드릴게요. 사이즈가 한 1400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요 길이와 해도 지금 2700이 나와요. 와, 이 정도면 엄청 큰 사이즈인데요. 또 거기다가 창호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보일러는 다 1등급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주방도 크고 발코니도 크고, 와, 냉장고 자리도 괜찮고. 자, 그럼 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여기 작은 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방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이에요. 뭐 서울 부천에 있는 방, 작은 방, 와, 아니에요. 그거 비교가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지금 길이만 해도 3.6, 아, 잠시만요. 예, 3.6m가 나오고요. 이 폭만 2.5m가 나와요. 와, 방이 길쭉, 널쭉, 정말 크게 잘 나왔습니다. 밑에 깔끔하게 LED 사각등 이쁘게 되어 있고, 창호도 크게 되어 있고, 자, 정말 큼직해요. <laughs> 집 자체가. 자, 그러면 이제 그 중간방 보실게요. 지금 와, 분양이 거의 다 되고 몇 개 안 남았는데 지금 뭐랄까 좀 꾸미지 않아서 좀 휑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요 사이즈만 보셔도 이 집들 자체가 얼마나 큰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집 길이만 해도 3.3m가 나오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도 3.3m. 와, 방 정말 크죠? 중간방이 이렇게 3m 넘는 게 잘 나오지가 않아요. 여기 파주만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아트월도, 저기 템파보드로 이쁘게 해주셨고, 자, 그리고 안방. 자, 안방문 한번 보세요. 지금 안방 방문뿐만 아니라 다른 데 보시면은 방문 자체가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 다른 데보다 한 10cm 정도 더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안방 들어오시면, 자, 이쪽에 지금 오전 10시 반인데, 자, 채광 잘 들어오고 있죠. 넓은 창호에 또 에어컨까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안방 사이즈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방 길이가 4.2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요 폭도 보시면 3m가 넘어요. 그럼 이 안쪽에다가 붙박이장이나 장롱 놓으시고 이쪽에 침대 놓고, 그리고도 공간이 많이 많이 남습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 욕실도 보시면은 와, 어떠세요? 북부 욕실 정말 크죠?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서울이나 부천 쪽에 거실 욕실하고 똑같아요. 위에는 핑크색으로 밑에는 화이트로 구분해 주셨고요. 지금 요 길이만 해도 2m가 나오고요. 요 폭도 보시면 지금 1200이 넘습니다. 자, 이쪽에 뭐 거울장, 뭐 수건 수납장, 양변기, 세면대 다 잘 되어 있고, 자, 여기 부부 욕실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바닥 타일도 육각 타일로 포인트 주셔갖고 정말 이쁘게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자주 빼먹는 거실 욕실 보여드릴게요. 와, 거실 욕실도 사이즈는 엄청 커요. 여기도 길이가 대략 한 1900 정도 나오고요. 폭도 대략 한 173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쪽에 이제 거울이 있는데 이게 수납장이 아니고 그냥 거울이에요. 예, 그리고 이쪽에 작게나마 수납장이 있는데 저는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여기다가 대형 거울 수납장이 있었으면 괜찮을 텐데 이게 좀 아쉽고, 그 대신 좋은 게 이쪽에 LED 줄등을 해주셔서 좀 분위기 있게 연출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브라시드 세면대하고 좌변기 잘 되어 있고, 자, 타일도 정말 이쁘게 해주셨습니다. 뭐 반대편은 뭐 당연하죠. 요즘에 뭐 해바라기 샤워기가 유행이다 보니까는 빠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나와서, 와, 어떠세요? 이 집은 제가 봤을 때는 방도 크지만은 이쪽 주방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여기서 아침, 점심, 저녁 매일 요리를 해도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전체적으로 뭐 디자인이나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이나 위치도 정말 괜찮습니다. 바로 앞에 고등학교 코앞이고요. 그리고 초중고 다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이마트가 차로 2분, 홈플러스가 차로 5분, 그리고 주변에 공원이 많이 있어요. 예, 산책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좋고, 가장 중요한 거, 파주다 보니까 서울로 진입할 수 있는 고속도로 진입이 차로 3분이면 쉽게 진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집은 총 3개 동인데요. 집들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거진 85%, 거진 90% 분양이 다 끝났고 몇 개 안 남았어요. 보시기에도 집이 정말 이쁘지 않으신가요? 자, 얼른 오셔서 한번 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